배우들은 delay되고 대기하는 시간이 너무 익숙해요.
당연하다.
너무 당연해요. 그 4시간, 5시간, 뭐 12시간 이거 다 모두가 경험해본 거고 제가 볼 땐 강호동 씨만 지금 의상이 좀 다르잖아요.
그렇죠.
지금 다들 의상이 같은데.
그렇죠, 그렇죠.
저는 주인공이라면 몇 시간이든 사실 기다릴 것 같아요.
주인공이라면.
배우의 입장으로.
그러면 강호동 씨를 주인공으로 인정해 주시는 겁니까?
아, 그럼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
아니면은 진역 가요.
모두가 다 주인공이죠.
그러면 자, 우리 기욤 씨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네.
소시적 엄청난 프로게이머로 활약을 했다고 들었습니다.
네.
함께 게임을 하기로 약속한 친구가 늦게 접속을 한다면 어떻습니까?
진짜 대회 전에 연습하기로 했는데 그 우리 팀에 있는 멤버가 안 나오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.
예.
정말 큰일 나요. 왜냐면 우리가 팀이니까.
그렇죠.
서로 이런 그 도와주는 거 없어지면은 팀이 분위기 너무 안 좋아집니다.
아, 이의를 제기합니다.
네.
기욤 씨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모 PC방 모델이었습니다.
몇 년도입니까?
2001년도입니다.
PC방 이름이 뭐예요, 정확히?
화성에 있는 헥사트론 PC방이에요. 그 PC방에 팬사인회를 하러 갔는데 6시 팬사인회인데 8시에 왔습니다.
와, 이거 너무
2시간을 증거 있습니다.
증거 있습니까?
없습니다. 근데 진짜입니다. 오자마자 사인회를 한 게 아니라 홈런볼 하나 먹고 했습니다.
홈런볼 좋아합니까?
완전 좋아하죠.
맞네, 맞네.
헥사트론 아십니까?
거기 소속돼 있었습니다. 저는 기억 하나도 안 납니다.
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?
와, 진짜 청문회 갔다 기억이 안 난대.